현재 전 세계 넷플릭스 드라마 랭킹 십 위에 오른 한국 드라마가 있습니다. 드라마는 다름 아닌 송중기, 전여빈, 옥택연 주연의 빈센조인데요. 빈센조 드라마는 조직의 배신으로 한국으로 오게 된 마피아 변호사가 베테랑 독종 변호사와 함께 악당의 방식을 통해 더 큰 악당을 쓸어버리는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송중기의 드라마 복귀작으로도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 그리고 열혈사제, 김과장, 굿닥터를 집필한 박재범 작가가 빈센조의 극본을 맡아 드라마 방영 전부터 큰 기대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기대가 너무 컸던 탓일까요? 드라마가 방영되고 초반 반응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좋지 않았었죠. 특히 등장하는 주인공들의 연기가 다소 오버스럽다는 지적과 더불어 억지스러운 코믹 요소를 가미한 것 같다, 극의 흐름이 이해되지 않는다 등 여러 지적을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십이 회까지 공개된 지금은 여자 주인공 전여빈과 극중 빌런 역을 맡고 있는 옥택연과 곽동연, 김여진 등 배우들의 연기가 아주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그리고 빈센조 역할을 맡고 있는 송중기는 역시 믿고 보는 배우라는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죠. 십이 회까지 공개된 지금 빈센조 드라마에 대한 중간 정리를 해보자면 A급 배우들의 훌륭한 연기와 통쾌한 대본, 그리고 훌륭한 연출 실력에 약간의 코믹을 가미해 완벽한 드라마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빈센조는 공개 전부터 많은 국내외 팬들로부터 기대를 모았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넷플릭스를 통해 동시 공개를 한다는 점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런 기대와는 다르게 초반 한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서 순위권 진입에 실패하면서 실패한 드라마라는 오명을 쓰기도 했었죠. 그러나 지금은 넷플릭스 전 세계 드라마 순위 십 위에 올라있죠. 심지어 비슷한 시기에 공개된 박신혜, 조승우 주연의 시지프스 역시 삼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십삼 위에 랭크돼 있습니다. 특히 빈센조는 방글라데시, 홍콩, 일본, 인도, 싱가포르 등 총 이십팔 개국에서 십 위권에 올랐으며 그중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등 일곱 개 국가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현재 빈센조는 동남아권에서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십이 회까지 방영되며 앞으로 팔 회가량을 남겨둔 상황에서 종영 전까지 동남아를 비롯해 아시아 전역, 심지어는 북미 지역에서까지 순위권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빈센조 드라마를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빈센조는 정말 재밌게 보고 있다. 특히 바벨과의 싸움에 대해서 절반의 이유는 차영 때문이고 그녀가 위험한 그들과 싸우는 것을 절대 내버려두고 싶지 않다는 내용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빈센조 역의 송중기는 승리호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던 멋진 배우다. 하지만 차영 역의 전여빈이라는 배우는 정말 대단합니다. 처음에는 액션이 과하고 연기가 어설프다는 느낌을 받았지만 그녀가 극중에서 보이는 연기는 극을 이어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장면처럼 보입니다.
빈센조, 나는 그가 항상 그를 배신하는 사람들보다 몇 걸음 앞서 있다고 믿습니다. 그는 항상 계획 안에서 또 하나의 계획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금을 옮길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건가? 드라마를 보면서 항상 그 부분이 신경 쓰였다. 언제쯤 빈센조가 프라자 건물 밑에 깔린 금을 차지할 수 있을까 말이지. 드라마를 보면서 한 편 한 편이 영화 같다는 느낌을 받고 있다. 그리고 시즌 원에서 끝이 아닌 감독은 당장 시즌 투의 연장 발표를 해주었으면 좋겠어. 극중에서 뜬금없는 로맨스 이야기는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몇 편 본 한국 드라마의 스토리는 항상 이런 식이었습니다. 사랑은 절대 빠질 수 없는 이야기인가요? 함께 나오는 배우들의 익살스러운 연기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들과 빈센조가 함께 금을 찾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과연 다음은 어떻게 이끌어갈 생각인가요? 나는 차영의 연기가 굉장히 멋지다고 판단됩니다. 그녀의 연기력은 굉장히 아름다우며 과한 손짓 등은 극의 집중도를 한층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금의 일부가 결국 풍선을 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까요? 그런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각각의 금괴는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약간의 높이에서 떨어뜨린다 하더라도 발이 부러질 정도죠. 건강한 성인이 기껏해야 어깨를 겨우 다치지 않고 배낭을 휴대할 수 있습니다. 난 빈센조를 보고 콘샐러드라고 하는 장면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질 않는단 말이지. 정말 재밌는 장면이었고 앞으로도 이런 억지스런 장면이 종종 등장했으면 좋겠어. 현재 에피소드 십이까지 봤을 때 놀랐던 점을 정리하자면 우선 느린 엘리베이터 문과 준기의 섹시한 이탈리아어, 그리고 slow-mo walk가 있어. 난 에피소드 초반 명희가 빈센조를 보고 이제 끝이라고 말했을 때 차영의 대사를 너무 사랑한다. 시작, 이건 끝, 이건 내가 맺는다 라는 말이었어. 모두가 모두를 뒤쫓는 가운데 차영과 빈센조의 충성도는 정말 최고입니다. 빈센조 드라마를 보면서 저는 뇌에 손상을 입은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드라마가 생길 수 있죠? 앞으로도 넷플릭스는 더 많은 한국 드라마를 위해서 노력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투자를 유치해 한국 드라마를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넷플릭스는 올해 오천오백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자금력을 앞세워 한국은 더 많은 드라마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오늘 사 편을 다시 봐야 할 것만 같아. 종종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특히 제작사가 종종 코믹한 부분을 연출했다는 것에 난 큰 실망감을 가졌어. 드라마의 내용상 좀 더 진지한 분위기로 연출했다면 훨씬 더 좋은 느낌이었을 거야.
저는 그간 인턴의 준우가 바벨의 진정한 씨이오라는 점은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지 점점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일, 이 회를 보는 동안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는 원래 초반에 설정이 필요하고 더 재밌는 스토리로 이어지기 위해서 시간이 걸립니다. 사 회부터 엄청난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오 회, 육 회, 그리고 지금 십 회까지 정말 최고입니다. 빈센조를 통해서 한국 드라마를 처음 보게 됐습니다. 현재 십이 회까지 모든 드라마를 정주행했고 다음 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일주일 동안 난 일 회부터 다시 한번 정주행할 생각입니다. 나는 원래 액션 드라마는 잘 보지 않았어. 영화와는 너무 다른 액션씬 때문이었지. 하지만 빈센조는 너무 재밌다. 정말 중독돼버려서 두세 번씩 되돌려보고 있을 정도야. 그리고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는 것 같아서 좋아. 내가 이 드라마를 사랑하는 이유에 대해서 도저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냥 넷플릭스에서 빈센조를 찾아보세요. 당신도 저와 다르지 않을 겁니다. 빈센조의 역할을 맡은 송중기의 연기력은 최고이며 캐릭터 역시 재미있는 인물입니다. 악당인데 영웅처럼 보입니다. 마치 악당 위에 군림하고 있는 절대 악당 같은 느낌이죠. 과연 차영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 점이 가장 궁금하다. 앞서 홍시와 같은 결말은 아니겠지? 나는 이번 드라마가 조금 지루하다고 생각했었어. 하지만 에피소드가 계속되면서 점점 대박이었어. 코믹물이라고 생각했지만 완전 중독돼버렸고 스케일은 엄청 커져버렸어. 드라마를 완전 사랑하게 돼버렸어. 여기까지 빈센조를 본 해외 네티즌들이 작성한 반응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은 마칠 텐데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